그 붕어 DNA가 아들이 갖고 있는지 한번 봅시다. 자, 올려주세요. 오! 뭐라고요, 이게?
원래 두 마리인데.
인생작이라고요?
네, 인생고기.
야, 인생고기를 낚으셨습니까? 야, 진짜.
원래 더 컸는 건데.
<laughs> 항상 아쉬워.
아니, 여기까지 잡았는데 점프해서 점프하다가 크니까 안 잡혀가지고.
<laughs> 진짜.
그게 도망갔어요.
붕어였어?
예.
확실한 건 붕어였어?
이거 더 컸어요.
이거보다 더 컸는데 4자 놓쳤네.
이렇게. 예.
아, 진짜 이거 구라 아니고 진짜였어요?
이거 진짜로요.
몇 시?
12시.
12시.
네.
잠깐만. 우와!
이렇게 하다가 도망간 거예요.
지금, 이렇게 하다 도망갔다고?
네, 와.
와. 얘 봐요, 지금 뒤집기. 거의 뭐 유도 선수 수준이에요, 지금. <laughs> 절반 한 판 막 나옵니다, 지금.
아, 뭐야, 다시 안 돼.
자. 조사님, 보십시오. 자, 먼저 끄다리. 자, 카메라를 위해서 좀 돌려볼게요. 자, 돌려볼게요. 자, 과거 기록이 몇 cm라고요?
33이요.
33 깼는지. 자, 봅시다. 야, 30, 30, 35, 35, 35로 해서 33 기록을 딱 깼습니다.
3호네. 인생곡이 일단.
야, 인생고기.
원래 그 전에가 진짜 인생곡이었어요. 12시.
아, 인생은 다 아쉬운 거야. <laughs> 우리 무덤 가봐. 다 아쉬워요. 그래.
저렇게 큰 거 처음 잡아봤어요.
자, 조사님, 이거 잡고 내가 봐도 힘이 어마무시하다. 와, 제압이 안 됩니다. 지금 저 붕어가 지금 바이브레이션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처음 인생고기라서 모르는 거야.
이렇게? 얘는 이렇게.
밀어, 밀어, 밀어. 아니, 일자로 미는 거야.
아,
붕어는 존중심을 가지고, 아니, 일자로 딱 이렇게 이 상태에서 미는 거야. 오케이.
이렇게.
와, 잘했습니다. 자, 사진 찍습니다.